We see the sunrise in front of us as our life unfolds and stories.
현대자동차가 이천십팔 베이징 모터쇼에서 최초로 Lafesta Lafesta를 공개했다. 중국 신주류 팔십오, 구십오 세대를 타깃으로 운전의 재미를 살린 중국 전용 준중형 스포티 세단이다. 라페스타는 베이징 현대의 다섯 번째 생산기지인 충칭 공장에서 생산 예정으로 올해 사 분기경 론칭해 판매한다는 계획이다. 와이드한 인상의 전면부는 크롬 마감으로 고급감을 높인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으며, 측면부는 긴 휠베이스와 전고가 낮은 쿠페 스타일로 디자인돼 스포티한 감성을 더욱 높였다. 전고 천사백이십오 밀리미터, 전장 사천육백육십 밀리미터, 전폭 천칠백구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칠백 밀리미터. 라페스타는 중국 고객의 선호를 고려 일. 이와 함께 듀얼 머플러, 스포츠 시트, D컷 스티어링 휠, 대형 디스플레이 등 스포티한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하는 상품 아이템을 확대해 중국 신주류 소비층인 팔십오, 구십오 세대를 적극 공략해 나간다는 계획이다.